박대리 씨, 이거 앉아봐봐. 좀 생각을 해봤거든. 주위에 사람들이 얘기해보니까 돈 관리가 내가 좀 빡센 것 같아. 확실히 용돈이 아예 없다 이가. 그래서 용돈을 주겠다.
진짜? 그래서 그 돈 다 줄 거야?
아니, 그냥 이렇게 주면 내가 알지. 바로 게임 통해서 줄 거다. 호락호락하지 않게 줄 거다. 대신 너의 노력하는 만큼 다 가져갈 수 있다.
빵원도 있을 거잖아.
아니, 빵은 없어. 무조건 들고 간다. 일단은 내가 준비해온 게 있으니까 봉투를 이렇게 두둑하게 가지고 왔다 내가.
오.
두둑하다. 다 새 돈이야. 우리 결혼식 축의대 쓰고 남은 돈. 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축의대에서 밥 안 먹고 가시는 분들 봉투 하나씩 주잖아.
응.
윗집안 그런 거 없음.
어쩌라고? 안 주면 어떡해? 그럼 나 진짜 유튜브에 신고할 거야.
그래서 게임은 바로 돈 나르기 게임. 이렇게. 자, 눈을 가려야 하기 때문에 마스크 올리시고.
사람 못 믿어?
네.
예, 저도 못 믿어요.
자, 눈 가리시고 준비. 긴장되는 순간 과연 박대리는 용돈을 얼마나, 아니 보너스를 얼마나 가져갈 것인가. 제한시간 1분 시작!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나 1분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이씨, 잔대로 있었는데 실패했다. 씨. 쟤 뭐하냐 계속. 오케이. 자, 그대로 떨어뜨리면 없는 거다.
세볼까요?
자, 그 옆으로 치우시고. 아, 얘 찐텐인데. 1,000원짜리 옆으로.
옆으로 놔두면 여기 바닥에 떨어뜨렸다고 또 안 줄 거잖아.
아니, 그거 아니. 야, 그 정도 꼼수는 안 한다 내가.
싫어. 아, 싫어. 네, 여기.
아, 진짜 내 꼼수를 많이 안 해. 1,000원짜리 아까 한 번에 정리 못했기 때문에 저 탈락.
그래. 2,000원짜리 괜찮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laughs> 13, 14.
14,000원 플러스.
12, 셋. 응.
오케이, 30,000원. 왜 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플러스.
10만 원.
이거 맞춰야지 준다.
짱나. 33,000. 33만 4천 원.
야, 진짜 맞췄네.
힝, 힝, 힝.
일단은 저기 놔둬라.
싫어.
일단 내가 훔쳐가나.
여기 올려놓을 거야. 이건 필요 없어.
이제 다음 달 용돈을 측정하는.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건?
이거는 좋은데?
표정이 왜 별로 안 좋아?
아, 치워라고.
와, 진짜 남자 쫌생이 진짜 자기가 준다고 해놓고.
아, 준다고.
알았다구. <laughs>
자, 간다. 우리 그래도 볼링 동호회 좀 오래 했잖아.
응.
그 볼링으로 할 거라고. 5만원, 10만원, 30만원, 45만원.
자, 거기서 낙이고 굴려서 그 위에 있는 거 연습 안 할래?
어.
기회 몇 번 줄까?
아니, 한 one shot one kill. 난 상여자야. 나는 그냥 욕심 많이 안 부릴 건데. 이렇게 되잖아.
그렇게 하면 양아치지. 목표는 어디야?
목표는 50만 원. 저기 딱 중간이니까.
불만 갖기 없기다.
어.
간다.
하나, 둘, 셋.
둘, 셋.
너무 영상이 재미없어.
네가 끝낸 데서 끝. 좀 더.
내가 개인기 하나 보여줄게.
개인기 뭔데?
프라빵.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심. 이제 늙어가지고 이거 뼈가 잘 안 구워지네.
잠깐.
짠! 핫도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기회. 이번에 없으면 없다.
응.
간다.
시작. 슈! 됐네. 나는 용돈 평생 못 받는 인생인가 봐. 받을 팔자가.
야, 이 많은데 이게 안 되냐? 내가 해볼게.
만약에 못하면 내가 한 번 더 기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50만 원.
응, 해봐.
간다. 하나, 둘, 셋.
아싸! 봐라, 어렵다니까.
이거 하자.
저거 보너스 샀잖아. 아니, 그냥 34만 원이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내가 30만 원을 하면 15만 원을 까서 네가 갖고 간 거고, 대신 내가 낙을 하거나 아무것도 못한다. 그럼 저거 곱하기 2배로 줄게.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빨리.
두 배라 했다, 두 배.
콜?
콜, 콜.
오케이.
해봐, 봐봐.
간다. 아,
<laughs> 70만 원 주세요. 아, 34만 원이니까.
곱하기 3배. 한 번 더 어때?
아, 정말. 제가 그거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 사람은. 제 70만 원을 땄는데.
아, 나 진짜 한번. 그럼 이렇게 할래? 한 번 기회 더 주면 실패하면 3배. 3배. 배팅 바로 하지.
90만 원?
90만 원, 90만 원. 콜?
진짜 진심?
아, 진심 콜.
콜?
콜?
콜? 너 콜!
아이씨. 야, 빨리 온다. 야!
<laughs> 여러분, 도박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도박하지 마세요. 우리 83부부 굿즈 샀습니다. 이걸로 영상 찍었는데 망해가지고. 이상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십니까?
아, 우리 집이랑 안 어울려.
이상 83부부 굿즈입니다.
아, 어쩐지 좀 색깔이 예쁘더라. 그런 캐릭터가 조금 귀엽네.
개까드만 아까지네.
개나 깔아요, 빨리.
아하.